제가 남편 앞길 막는 걸림돌이라는 시어머니께 통쾌하게 복수했어요. 중소기업 비서로 근무하던 저는 사장인 남편과 결혼했습니다. 그렇게 감언이설로 꼬실 땐 언제고 덜컥 임신하니 욕하며 지워버리라고 협박하더군요. 저는 강하게 나가지 않으면 아빠 없는 아이 만들 것 같아 큰소리 쳤습니다.
한 번만 더 아이 지우라고 협박해봐. 내가 회사에 소문 다 내버릴 테니까. 그때 정말로 너 죽고 나 죽는 거야.
남편은 어쩔 수 없이 저와 결혼을 결정했지만 생활비 한번 제대로 받아본 적이 없고 시댁의 온갖 수모를 겪었습니다.
어디서 우리 아들 앞길 막고 뻔뻔하게 얼굴을 들고 다녀? 돈 없고 가난한 거지 같은 너만 없으면 아들이 더 좋은 여자랑 결혼했을 텐데.
저를 구박하는 건 괜찮지만 제 아들까지 구박하니 도저히 못 참겠더라고요. 그 길로 친정으로 도망쳤고 이혼까지 했습니다. 혼자 벌어 아이 키우려다 보니 저는 미친 듯 일만 했습니다. 그러다 외국계 기업 비서 중 높은 자리까지 올라가 지금까지 모은 돈으로 집 한 채 장만해드렸네요.
엄마, 우리 이제 부자 된 거 맞지?
아들이 함박웃음을 지으니 저도 행복하고 너무 뿌듯했습니다. 그러다 얼마 전 시어머니한테 연락을 받았는데
우리 아들이 너를 많이 보고 싶어 하는구나. 다시 합치는 건 어떠니?
소식 듣기로는 전 남편이 회사 돈을 횡령하다 걸려서 집이 망했다고 하더라고요. 저는 제가 들은 그대로 돌려드렸습니다.
어디서 제 앞길을 막으려고 하세요. 지금 너무 행복하니 다시는 연락하지 마세요.
제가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눌러.